요즘 같은 시대에 이단들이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막 교리를 잘못되게 해가지고 음. 미혹을 많이 시키잖아요.
맞아요.
그렇다면 좀 우리가 이단에 좀 빠지지 않는 그 뭐 법이라든지 아니면 목사님께서 상담 사례를 통해서 좀 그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갔죠?
네네. <laughs> 목사님께서 자연스럽게 이끌어주셔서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요.
네.
감사합니다, 목사님.
<laughs>
나한테 좀 쉬운 걸 질문하고 두 분한테는 좀 어려운 거.
예, 뭐 쉬운 것 좀 줘,
네.
네.
나한테도.
네.
한 세 가지 정리가 되는데요. 하나는 잘 믿으려고 하지 말고 바로 믿을 것.
음.
아.
우리 한국 교인들은 잘 믿어요. 아주 잘 믿어요. 근데 바로 믿지를 못해요.
음.
잘 사는 것보다 바로 사는 게 중요하고 잘 믿는 것보다는 바로 믿는 게 중요하거든요.
음.
바로 믿는 게 뭐냐? 성경대로 믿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두 번째는 성경을 공부하지 말고 성경대로 살아라.
음.
아.
성경 공부 엄청 많습니다.
맞아요.
뭐 교회 밖에, 교회 안에 성경 공부를 둘로 나누는데요. 교회 밖에 성경 공부와 교회 안에 성경 공부입니다. 다는 아니지만 교회 밖에 성경 공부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그 성경 공부를 만든 사람, 성경 공부를 주도하는 사람들의 특별한 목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. 음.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 밖에 모임이나 교회 밖에 성경 공부는 가급적 피하라.
음.
다른 의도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장막성전, 뭐 신천지, 구원파 그도록 만나봤는데요. 빠지기 힘들어요. 그 빼놓기 아주 힘들어요.
어.
나를 전도하더라고요.
오.
박 목사만 거기 오면 된대요.
어.
내가 그래, 나 가면 교주가 되겠냐. <laughs>
아이고 주여.
아주 집요하고요.
어.
그 막을 딱 치고 있기 때문에 그 빠져나가기 어렵습니다. 그런 면에서 교회가 전략을 짜야 돼요. 바른 삶, 바른 성경 공부, 바른 신앙을 가르치고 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인들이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예방적 차원에서 그걸 안 하면은 계속 빠져나갈 거예요. 구원파간 때 문제가 됐었고 신천지가 문제가 됩니다만은 앞으로 다른 제이, 제삼의 이단이 또 나올 거예요. 그걸 교회가 대비를 해야 됩니다.